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다육이 사랑에 나와 있고요. 네, 다육이 사랑에 아주 따글따글하게 이쁜 저가 아이들 2,000원 하는 아이들, 3,000원 하는 아이들, 네, 또 보여드리겠고요. 네, 창 아이들도 또 아주 저렴하게 보내드린다고요 해서 또 찍어봤습니다. 네, 천천히 함께 또 보시고요. 마음에 드신 아이들 찜하시면 됩니다. 네, 3,000원짜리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휴밀리스인데요. 묵었습니다. 아주 너무너무 짱짱하게 잘 달궈져 있고요. 네, 색감도 이쁘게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군생으로 돼 있는 아이들이고요. 네, 휴밀리스 가격은 3,000원이죠. 너무너무 착합니다. 네, 따글따글하게 묵었고요. 네, 군생도 있고 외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너무 이쁘죠? 가격은 3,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아보카도 크림이죠. 아보카도 크림도 아주 따글따글하게 묵었고요. 예, 머리수도 많은 아이도 있고요. 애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크기는 다 다릅니다. 랜덤으로 갑니다. 아주 너무너무 따글따글하게 묵었고요. 예, 아보카도 크림. 네, 이 아이는 펜지입니다. 펜지도 머리수도 많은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 너무 이쁘죠? 사이즈가 좋습니다. 랜덤으로 갑니다. 이 아이는 철화로 엮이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펜지 3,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아보카도 크림이고요. 예, 묵어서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이 아이는 매직쟁 골드입니다. 매직쟁 골드 색깔 너무너무 이쁘죠? 매직쟁 골드입니다. 네, 요런 아이 한 두세 포트만 합식해놔도요. 너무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매직쟁 골드 다 좋아하시죠? 네, 색감이 너무 환상적입니다. 네, 너무 이쁘죠? 네, 가격은 3,000원이죠. 3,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미니벨 금입니다. 네, 노랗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고요. 네, 이렇게 금기도 아주 잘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네, 이런 아이도 한 두세 포트 합식해 놓으면요, 풍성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마커스입니다. 마커스가 엄청 잘 묵었고요. 따글따글하게 물도 잘 들어있고, 예, 밥도 많고 사이즈 엄청 좋죠. 예, 가격 3,000원인데요. 가격 대비 너무나 좋습니다. 마커스 3,000원입니다. 너무 이쁘죠? 네, 이 아이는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네, 손톱이 매력있는 도테랑이고요. 네, 거의 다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머리수가 두세 두씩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외두도 있고요. 외두는 머리가 좀 큽니다. 네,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고 좋습니다. 이 아이는 까라솔입니다. 까라솔. 예, 까라솔도요 엄청 밥도 많고 밑에는 목질화가 되어 있고요. 예, 엄청 큼직하고 사이즈가 좋습니다. 가격은 3,000원입니다. 네, 너무 좋죠. 이 아이는 신월입니다. 신월이 지금 꽃이 이쁘게 피었습니다. 예, 신월도 한 두세 포트 합식해 놓으면요, 너무너무 꽃을 계속 볼 수 있고 이쁠 것 같습니다. 네, 신월 3,000원입니다. 네, 너우입니다. 너우가 색감이 너무너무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네, 너무 이쁘죠? 네, 로우 3,000원이고요. 네, 로우는 한번 물이 들어가면 잘 빠지도 않고요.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네, 다들 좋아하시죠? 네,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 네, 목대도 있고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머리수도 많고요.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네, 3,000원이고요. 네, 목대 보이시죠? 네, 피치스 앤 크림 3,000원입니다. 네, 너무 괜찮습니다. 여기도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 네, 여기는 멀로입니다. 네, 멀로가 아주 따글따글하게 묵었습니다. 네, 오렌지빛이 나오고 있죠. 네, 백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고, 네, 자구도 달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 멀로가 3,000원입니다. 네, 너무 가격 대비 좋습니다. 요런 아이 합식해 놓으면요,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조이입니다. 조이. 네, 조이가 색감이 너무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네, 조이도 3,000원입니다. 네, 색감 너무 이쁘죠? 네, 네, 이렇게 쌍두로 되어 있습니다. 조이 3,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신데렐라입니다. 신데렐라. 네, 신데렐라가 또 물이 들기 시작하면요, 아주 빨갛게 물이 들고요. 예, 묵을수록 아주 빨개지는 아이입니다. 예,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너무 이쁘죠? 신데렐라는 3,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는 머리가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지금 물이 살짝 덜 든 아이고요. 물든 아이도 있습니다. 온슬로우 물든 아이도 같은 가격입니다. 이 아이는 베이비 핑거입니다. 베이비 핑거 목대가 엄청 좋고요. 예, 가격 대비 너무나 좋습니다. 예, 이 아이는 스노우 반입니다. 예, 이렇게 머리수가 한 세네 두씩 있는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스노우 바니도 3,000원이고요. 네, 속잎장이 보랏빛으로 너무너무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네, 이 아이는 그라노비아입니다. 그라노비아. 예, 여름에는 아주 동글동글해지는 아이죠. 네, 겨울에는 이렇게 활짝 폈다가 여름에는 동글동글하게 잠을 잡니다. 예, 여름잠을 자는 아이입니다. 동형종 아이죠. 네, 이 아이는 치와와입니다. 군생으로 되어 있는 치와와고요. 네, 치와와는 가격이 5,000원입니다. 네, 치와와 가격 5,000원이고요. 네, 군생입니다. 머리가 많죠? 네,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 요즘에 치와와 가격이 엄청 올랐다고 합니다. 예, 치와와는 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에케 문스톤입니다. 에케 문스톤도 머리가 많은 에케 문스톤입니다. 이렇게 에케 문스톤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7,000원입니다. 에케 문스톤 원래 머리 한두 짜리가 5,000원씩 하잖아요. 네, 이렇게 머리 세 두도 있고요. 네, 7,000원이면 너무나 괜찮습니다. 이 아이는 누브라입니다. 누브라 가격은 9,000원이고요. 머리가 이렇게 좋습니다. 머리수가 많고요. 예, 누브라는 가성비가 좋은 아이고요. 예, 키우는데 아주 아주 무난하게 잘 자라는 아이고, 예, 우리에게 힐링을 주는 아이죠. 항상 빨갛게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신데렐라입니다. 신데렐라 가격은 엄청 착하죠. 8,000원입니다. 신데렐라는 8,000원이죠. 네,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는 8,000원이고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호빗 당인입니다. 호빗 당인 10,000원입니다. 네, 호빗 당인도 당나귀 귀처럼 아주 이쁘게 키우면 키울수록 아주 즐거움을 주는 아이입니다. 네, 자구도 엄청 잘 다는 아이입니다. 호빗 당인. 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네, 너무 이쁘죠?
네, 여기는 또 온슬로우가 있습니다. 온슬로우 또 이 아이는 묵은 아이고요. 네, 따글따글하게 묵었습니다. 층도 엄청 높고요. 묵었습니다. 가격은 3,000원이고요. 네, 이렇게 색감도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 자구들도 엄청 많이 단 아이도 있고요. 자구 이렇게 두두 있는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온슬로우 3,000원입니다. 너무 이쁘죠? 네, 여기는 또 한엽 알바 뷰티가 있습니다. 한엽 알바 뷰티 가격은 7,000원이고요. 네, 쌍두로 되어 있습니다. 알바 뷰티 사이즈도 좋고요. 큼직합니다. 네, 가격은 7,000원이고요. 너무 이쁘죠? 네, 물이 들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피오나가 있습니다. 피오나. 네, 피오나가 피어리스랑 약간 비슷한 아이인데요. 예, 군생으로 되어 있고 얼굴수도 많고 예, 사이즈도 엄청 큽니다. 피오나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네, 머리가 이렇게 세두도 있고요. 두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또 마디바가 있습니다. 마디바는 20,000원씩입니다. 사이즈가 좋고요. 네, 마디바 20,000원인데요. 가격 대비 엄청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여기는 또 레티지아가 있습니다. 레티지아 큼직한 사이즈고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네, 색감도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레티지아 10,000원입니다. 여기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 예, 다들 좋아하시죠? 용의 발톱이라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예, 아주 묵을수록 발톱이 아주 까매지는 아이입니다. 예, 발톱도 아주 커지고요. 예, 한엽으로 되어 있습니다. 블루 드래곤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예, 여기는 또 할로윈 철화가 이렇게 멋지게 있습니다. 네, 할로윈 철화 엄청 대품이고요. 가격은 50,000원입니다. 네, 요런 아이들을 중국 상인들이 엄청 좋아한다고 합니다. 할로윈 철화고요. 네, 이렇게 쌩얼도 있고, 예, 판도 엄청 크죠. 이런 철화는 판때기가 좋아야 된다고 합니다. 판때기를 보고 사야 된다고 합니다. 네, 이 아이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머리수가 많고요. 예, 묵은둥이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가격은 7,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7,000원입니다. 네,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네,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페리도트입니다. 페리도트. 네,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는 페리도트고요. 머리수가 엄청 많습니다. 네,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너무 착하죠? 네, 물이 지금 빠졌는데요. 네, 물을 들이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원래 이 머리수 하나에 4,000원인데요. 엄청 착한 겁니다. 네, 이 아이는 할로윈 철화입니다. 2만원짜리 할로윈 철화고요. 네, 가격 대비 너무나 좋습니다. 네, 중국 상인들이 아주 좋아한다는 할로윈 철화입니다. 네, 판때기가 엄청 좋고요. 네, 이 아이는 쌩얼이 엄청 좋습니다. 네, 할로윈 철화는 2만원씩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2만원입니다. 네, 가격 대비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너무너무 이쁘죠? 네, 물이 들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비치우리대입니다. 군생으로 된 비치우리대고요. 네, 이 아이도 가격 대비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큰 얼굴을 3개나 있는 아이고요. 밑에는 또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비치우리대는 지금 가격이 10,000원입니다. 네, 가격 대비 너무 좋죠. 네, 이런 아이 농분에 심어 놓으면 너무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네, 비치우리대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글램 핑크입니다. 예, 동글동글한 로제트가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이쁜 아이입니다. 예, 글램 핑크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네, 너무 이쁘죠? 네, 이 아이는 가이아입니다. 네, 가이아가 이렇게 맑은 톤으로 나와 있는 아이들이 너무나 이쁘더라고요. 네, 가이아 누구나 다 좋아하시죠? 네, 인기가 끊어질 줄 모르는 가이아고요. 네, 가격은 이 아이 120,000원입니다. 네, 맑은 톤의 가이아입니다. 네, 이 아이도 똑같은 맑은 톤의 가이아고요. 네, 사이즈가 약간 작습니다. 네, 이 아이는 80,000원입니다. 네, 너무 이쁜 가이아입니다. 맑은 톤의 가이아고요. 초이 가이아입니다. 초이 가이아. 네, 초이 가이아를 알아주시죠. 네, 이쁘죠. 너무너무 이쁜 색을 띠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가르시아입니다. 네, 가르시아 다 아시죠? 엄청 지금 포스가 너무 멋지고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네, 가르시아는 250,000원입니다. 너무너무 이쁜 가르시아입니다. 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12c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큼직합니다. 아이는 마제스타입니다. 네, 마제스타도 몸값이 좀 거한 아이입니다. 네, 마제스타 몸값 거한 건 다 아시죠? 네, 이 아이가 마제스타 1번으로 하겠습니다. 네, 마제스타가 몇 개 같이 나오니까요. 이 아이를 1번으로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2번입니다. 네, 가격은 25,000원씩입니다. 네, 마제스타 2번이고요. 네, 이쁜 아이 원하시는 아이 찜하시면 됩니다. 네, 사이즈도 좋고 가격은 너무나 착합니다. 네, 사장님이 특별히 보내신다고 합니다. 예, 원가에 지금 마진, 노마진으로 보내신다고 합니다. 마제스타 25,000원입니다. 예, 사이즈 한 13cm 이상 됩니다. 네, 이 아이는 마제스타 3번이고요. 25,000원입니다. 예, 손톱이 너무나 매력있죠. 예, 이 아이 25,000원입니다. 예, 사이즈가 엄청 괜찮습니다. 3번입니다. 마제스타 이 아이는 3번이고요. 네, 11cm 정도 나옵니다. 네, 이 아이는 마제스타 4번입니다. 네, 4번도 25,000원입니다. 너무 이쁜 포스를 하고 있습니다. 마제스타 4번입니다. 네, 12cm 나옵니다. 이 아이는 마제스타 5번입니다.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예, 가격 20,000원입니다. 5번이고요. 예, 너무나 멋진 아이죠. 마제스타 몸값이 좀 거한 아이인 거 아시죠? 네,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6번입니다. 마제스타 6번이고요. 예, 6번도 25,000원입니다. 너무 멋진 마제스타입니다. 예, 철화가 잘 엮이는 그런 아이고요. 이 아이는 한 13cm 나옵니다. 예, 너무 멋지죠? 마제스타 6번 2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피가르입니다. 예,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는 피가르고요. 예, 피가르 1번입니다. 1번은 20,000원입니다. 피가르 1번 20,000원입니다. 11cm 나옵니다. 예, 너무 이쁘죠? 네, 이 아이는 피가르 2번이고요. 예, 2번은 30,000원입니다. 예, 피가르 2번 카리스마가 있는 아이입니다. 예, 13, 4cm 나옵니다. 예, 피가르 2번이고요. 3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호주 마리아입니다. 호주 마리아. 예, 호주 마리아는 인기가 좋더라고요. 예, 호주 마리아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예, 사이즈도 엄청 큰데요. 가격 대비 너무나 좋습니다. 예, 그냥 사장님이 빨리 보내신다고 합니다. 예, 시집을 빨리 보내시고 싶어 하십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 2편에서는 또 2,000원 하는 아이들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보여드리는 게 좋다고 하셔서요. 네, 2,000원, 3,000원 하는 아이들, 또 창 아이들, 예, 모두 함께 보여드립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도 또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 이쁜 아이들이 아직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